안녕하세요, 화대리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것이 몸살 기운이 올라오길래 오늘 동행한 한 인턴에게 점심 그냥 대충 먹자고 했는데요. 대충은 없다는 듯 어느 백반집으로 끌고 가더라고요. 도착해서 간판 보자마자 아, 이거 잘 왔다 싶었습니다. 이곳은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의성식당입니다. 등촌역 이 번 출구로 나와서 도보 일 분 거리 초역세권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주변 골목에 유독 낡은 간판이 보인다면 그곳이 바로 의성식당입니다. 조금 여유롭게 들어가려고 했는데 마침 사람들이 몰리더라고요. 이러다 자리 없겠다 싶어서 후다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왼쪽으로 테이블석, 오른쪽으로 철푸덕석인데요. 저희는 입구 바로 앞에 철푸덕석에 자리 잡았습니다. 등촌역 부근에서 소문난 맛집인가 싶을 정도로 점심시간이 살짝 지난 시간이었는데도 저희 들어오고 나서 웨이팅까지 생기길래 조금 놀랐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평범해 보이는 동네 식당으로 보였었기 때문인데요. 아, 전혀 아니네요. 비범해 보입니다. 메뉴는 된장찌개, 제육볶음, 오징어볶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제육, 오징어볶음 일 인분, 이 인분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단골들은 섞어 이 인분 하고 주문하시더라고요. 섞어 메뉴에 마침 된장찌개도 포함됐다고 해서 저희도 섞어 이 인분 부탁드렸습니다. 먼저 계란말이, 도라지 무침, 파김치 등의 밑반찬 내어주셨는데요. 가히 밥도둑 삼 종 세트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밥 한 그릇 뚝딱이겠다 싶더라고요. 아쉬운 건 계란말이는 리필이 안 된다고 하십니다. 인원수에 맞춰서 주신 이유가 있었네요. 얼마 지나지 않아 주문한 제육 오징어 볶음 이 인분 세트가 나왔습니다. 먼저 나온 된장찌개는 바로 양은 냄비부터 눈이 갔는데요. 간판과 페어링이 되는 세월 깊은 양은 냄비였습니다. 특별한 기교는 부리지 않은 두부, 호박이 건실하게 들어있는 된장찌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구수하지만 전체적으로 제 기준 조금 짠 편이긴 했습니다. 이어서 오징어 볶음과 제육볶음이 나왔습니다. 양념에 같이 볶아서 내어주셨는데요. 저한테는 딱 적당한 양으로 보였는데 한인턴은 양이 꽤 많다면서 좋아하더라고요. 이게 많아요? 라고 물어보려 했는데 자칫 돼지처럼 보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속으로 삼켰습니다. 의성식당의 볶음 메뉴는 그렇게 자극적인 맛은 아니었습니다. 맵기도 요새 일반 신라면 정도여서 매운 음식을 극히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매운맛을 크게 느끼지 못하실 것 같고, 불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겠지만 달고 짠 특유의 맛은 충분히 잘 배어 있었습니다. 아직 저는 동네 백반집에 와서 인당 만 원을 주고 밥을 먹는 것이 솔직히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간혹 그만한 가격 대비 퀄리티가 안 되는 곳이 많은 것도 사실이고요. 이곳은 처음에 가격 보고 심술이 올라왔다가 양과 맛을 보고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건가 알 수 있는 볶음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징어는 질기지 않고 부드러워서 옆에 돼지고기와 같이 씹기에도 좋더라고요. 총평을 하자면 칠의 볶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흔히 칠의 여자, 칠의 남자라고 압도적이진 않은데 어딘가 매력이 있는 분들을 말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곳의 오징어 제육볶음이 딱 그런 맛이었습니다. 압도적인 맛을 보여주는 수준급의 볶음은 아니었지만 제 생각엔 꽤 많은 사람들을 만족시켜줄 웰메이드 볶음처럼 느껴졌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파이팅하는 화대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